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우리 지체, 믿음의 교회에 허락하신 사랑하는 지체들 하나하나의 아픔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눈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님이 이미 우리에게 하나 되신 그것을 힘써 지켜라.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힘을 써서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이 믿음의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 이 하나됨을 힘써서 지켜라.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그 하나됨의 능력이 무엇인가, 어떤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신 기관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거기서 베드로가 아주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 고백인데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위대한 베드로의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시고 굳건한 반석 위에 우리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악한 마귀가 감히 교회를 흔들 수 없고 교회를 넘어뜨릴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보기에는 뭐 약한 자들이 모여 있고 그래서 교회가 굉장히 뭔가 허술해 보이고 빈약해 보이고 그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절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악한 마귀가 감히 넘어뜨릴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신적인 권세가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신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끌어 가시겠지, 예수님이 교회를 다 끌어 가시겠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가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이 다 하실 수 있지만 예수님이 다 하시지 않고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특별히 약한 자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약한 자를 통해 하나됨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교회의 신비죠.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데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을 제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제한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머리로만 머물러 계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여러분 펜이 있으시면 밑줄 한번 그어보십시오.
아멘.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예수님이 교회의 어디가 되세요? 머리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머리의 자리에 스스로 머물러 있기로 그렇게 제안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각 지체마다, 성도님들마다 그렇게 각 지체로 이렇게 할당을 해서 함께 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죠. 이게 교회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죠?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까? 몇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아니라 제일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몸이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몸 중에서도 특별히 약한 몸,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까지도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하고 함께 움직이는 교회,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할 때가 있잖아요. 스트레칭을 왜 하죠? 갑자기 막 스트레칭 하고 싶어지시죠? 스트레칭을 왜 하냐면 평상시에 안 쓰는 근육을 쓰는 거예요. 평상시에 안 쓰던 근육을 써야, 그래야 내 몸이 건강해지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른손잡이가 있고 왼손잡이가 있잖아요. 나이를 들면 들수록 나에게 익숙한 근육만 쓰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 내가 쓰는 근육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laughs> 지금 막 갑자기 움직이시는 분들이 생기시는데, 의도적으로 내가 안 쓰던 근육을 이렇게 써야 건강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바지 입으실 때 오른발을 먼저 넣으십니까? 왼발을 먼저 넣으십니까? 그것도 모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내가 어떤 발을 먼저 넣는지. 그러니까 한번 잘 관찰해 보십시오. 내가 평상시에 늘 넣는 발만 먼저 넣거든요. 의도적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내가 안 쓰던 발을 먼저 넣어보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제가 안 쓰는 발을 자꾸 넣다 보면 몇 번 자빠질 뻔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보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스트레칭의 원리도 똑같죠. 스트레칭도 평상시에 내가 안 쓰던 근육을 이렇게 늘리고 운동하고 이렇게 안 쓰던 근육들을 자꾸 쓰면 여러분 어때요? 때로는 안 쓰던 근육을 쓰니까 아프죠. 그런데 그 아픈 게 내 몸이 건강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것 때문에 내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아유, 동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요, 그런 영적인 스트레칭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영적인 스트레칭이 뭐죠? 늘 섬기고 사역하던 분들뿐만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 지체 각 마디마디 작은 사람들까지도 이 전체가 교회의 사역에 동참해서 움직이게 될 때 그게 영적 스트레칭이 되겠죠. 그래서 교회는 더 건강해지고 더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아주 분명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약한 자들을 통해서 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능력이 출중한 리더들 몇 사람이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들까지도 함께 끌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섬길 수 있도록 만드는 모습이 건강한 교회라는 거죠. 오늘 우리 임직자 스쿨에서 우리 피택 받으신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하고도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우리가 직분자고 중직자라는 그 직분이 무엇입니까? 나 혼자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앞자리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중직의 직책을 받았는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나 혼자만 앉아서 예배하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좋은 리더가 아니죠. 진짜 건강한 교회는 움직이지 않는 자들을 움직이게 해서 예배 자리에 서 있지 않는 자들을 예배자로 만드는 것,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것, 그것이 직분자들의 사명이고, 그렇게 함께 모여서 각 지체마다 예배자가 되고 영들이 살아나게 될 때 그때 건강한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조금 됐지만 지난 4월에 부활절 때 여러분, 자녀들이 이렇게 저녁 예배 시간에 나와가지고 청년들이 비전트리에서 연극도 하고 우리 노아에서 이 worship 댄스도 하고 할 때 어떠셨어요? 그때 그 찬양하고 연극하는 모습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재밌었어요? 즐거우셨죠? 기쁘셨죠? 딱 두 분만 <laughs> 기쁘셨어요? 김선희 전도사님만 기쁘셨나요? 여러분들 안 기쁘셨어요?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셨습니까?
아멘. 왜 우리가 그렇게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웠죠? 약한 자들, 우리 교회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어디예요? 우리 자녀들이고 비전트리고 우리 어린 자녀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약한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섬기고 움직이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 마음이 너무 기쁘고, 그때 야, 우리가 정말 교회구나, 우리가 하나가 되었구나 라는 것을 그때 우리가 경험하고 느끼게 되는 거죠. 제가 몇 주 좀 됐는데 이렇게 어느 토요일 날 아침에 보니까 어느 집사님이 아이들하고 교회 이렇게 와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 오늘 자녀분들하고 교회 오셨네요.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냥 이렇게 얼버무리시는 거예요. 아이, 저 뭐 이렇게 왔습니다. 예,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녀분들하고 토요일에 전도하러 나오셨더라고요. 자녀분들하고 전도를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그냥 우리 교회의 구경꾼이 아니잖아요. 들러리가 아니잖아요. 자녀들도 전도할 수 있죠. 자녀들도 우리 교회의 한 부분이고 지체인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그 초등학생 아이들까지 나와가지고 이 몸의 연약한 지체가 함께 사역에 동참하고 움직이고, 그렇게 우리가 그 사역에 같이 뛰어들게 될 때, 그때 교회는 건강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죠. 교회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까지도, 어린아이까지도 다 쓰임받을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경성 담임 목사님이 이것을 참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우리 어린 자녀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예배 인도자로, 기도자로, 성경 봉독자로, 또 찬양으로 섬기는 자로, 그렇게 다 예배에 섬기는 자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우리가 설 수 있는 것, 이게 참 건강한 교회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함께 작은 자들부터 모두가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하게 될 때, 그때 하나됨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70인을 파송하는 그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이 70인을 파송하실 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수님이 직접 사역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시면 5,000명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될 텐데, 굳이 예수님은 이렇게 번거롭게 70명의 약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런 생각 혹시 해보셨습니까? 저만 그런 생각 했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70명을 파송하시는데 그때 참 신비한 일이 무엇이냐면, 그 70명이 나중에 돌아와서 흥분해가지고 막 기뻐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신나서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자신들이 가서 기도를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더니 귀신들이 쫓겨나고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이런 기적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제자들이 막 신이 나가지고 예수님께 그런 보고를 하죠. 예수님도 너무 기뻐서 뭐라 그러냐면, 나도 봤다. 나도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 것을 봤고 마귀가 무너지는 것을 봤다. 그러면서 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너에게 주셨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이 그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이 있는데 그 감사의 기도가 약간 뜬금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우리 누가복음 10장 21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멘.
아멘.
여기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누굴까요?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니이다. 예수님께서 감사하면서 기뻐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대요. 어린아이들은 없었잖아요. 누가 어린아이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70명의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처럼 약한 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연약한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 있는 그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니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교회는 이런 곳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약한 자들까지도 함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교회, 지극히 작은 자 하나까지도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됨의 원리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언제 우리 교회가 하나됨을 누릴 수 있느냐? 서로의 아픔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될 때, 상대방의 아픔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나누게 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픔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픈 거 좋아하시나요? 고통 좋아하세요? 아무도 고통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참 신비로운 일은 무엇이냐면 교회의 지체의 아픔을 함께 나눌 때 우리는 하나됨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내 몸이 어디까지가 내 몸이에요? 내 몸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내 몸이죠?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여러분 내 몸입니까? 어디까지가 내 몸이에요? 아픈 데까지가 내 몸이에요. 아픔을 느끼는 데까지가 내 몸이죠. 통증을 느끼고 고통을 느끼는 데까지가 아픔입니다. 길을 가다가 실수로 이 돌부리를 걷어차서 발가락이 부러졌다고 칩시다. 발가락이 부러지면 어디까지 아파요?
어디까지가 아픕니까? 내 몸인 데는 다 아프겠죠. 내 몸까지는 다 아프죠. 그런데 옆 사람이 있어요. 아유, 돌 부서지겠슈. 아유, 곡소리 나네, 곡소리 나 하면서, 아유, 뭔 그렇게 그냥 통곡을 해요 하면서 옆에서 그 사람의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내 몸이에요, 내 몸이 아니에요? 내 몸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통증을 느끼는 데까지가 내 몸인 거예요. 아픈 데까지가 내 몸입니다. 그렇지만 몸이 떨어져 있지만 내가 같이 아픔을 느낄 수 있다면 이미 그것은 한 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픔을 못 느끼면 내 몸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존재다라는 거죠. 내가 아프다고 그러는데 옆에 있는 사람은 아파하지도 않고 느끼지도 못하고 그냥 전혀 그 통증을 공유하지 못한다면 나랑 전혀 상관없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지체의 아픔을 통해서 하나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뉴스나 이런 데서, 인터넷 같은 데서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뱀, 이렇게 그 기형으로 태어난 뱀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샴쌍둥이 뱀 보신 적 있으시죠? 몸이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기형 뱀들 있잖아요. 그 누가 그래서 이렇게 생물학자한테 물어봤대요. 우리 새 박사님도 계시고, 새도 머리가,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새도 있나요? 제가 아직은 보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몸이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이 뱀이 박사님한테 물어봤대요. 이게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물어봤더니, 여러분 그거 몰라요? 우리도 대번 알죠? 어떻게 하나인지 둘인지 어떻게 알아요? 한 놈 머리를 딱 쳤는데 <laughs> 같이 아파하면 하나고 옆에 있는 애가 아무렇지도 않아 하면 둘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별로 공감을 못 하시네요. 아니, 뻔한 거 아닙니까? 같이 아파하면 하나고 딱 때렸는데 멀뚱멀뚱하면 둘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교회가 진짜 하나가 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아픔이 필요한 거예요. 교회가 정말 하나됨을 경험할 때는 언제냐면 서로의 아픔을 나눌 때 하나됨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 없이 하나됨 없고 아픔 없이 우리가 하나됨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고난을, 아픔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지체의 그 아픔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한 지체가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한 몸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때로는 뭐가 필요하냐면 고통이 필요해요. 고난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아픔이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아픔이 우리의 정체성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아픔을 통과한 교회는 너무너무 강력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이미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픔을 통과한 가정은 절대 마귀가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강력한 가정이 됩니다. 왜 그렇죠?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자꾸 성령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노래 가사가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제 마음속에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어느 노래 가사인데 이게 하도 자꾸 머릿속에 생각나가지고 한번 제가 유튜브에 쳐봤습니다. 이게 무슨 노래지? 노래도 모르겠던데 이 가사가 자꾸 머릿속에 생각나더라고요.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누구 노래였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쨌든 예, 진짜 교회가 되려면요, 여러분, 지체의 아픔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아픔까지 사랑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즘 우리 낮에 룻기 강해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목사님이 룻기 강해를 계속하고 있는데 여러분, 룻기를 보십시오. 룻기는요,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나가 되는지를 그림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집안에 불행이 찾아왔죠. 아픔이 찾아왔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찾아왔습니까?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다 죽었어요. 나오미의 남편도 죽고 오르바의 남편도 죽고 룻의 남편도 죽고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과부 3명만 남았어요. 아프죠. 고통이죠. 여러분, 이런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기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나만 일단 살겠다고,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지금 다른 사람 걱정하게 돼 있어? 일단 나부터 살아야지, 이런 생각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나오미가 참 귀한 게 뭐예요? 늙은 나오미가 이제 자기 혼자 정말 남게 되면 이 나오미는 스스로 이렇게 자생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습니다. 생존을 하기가 정말 힘겨운 상황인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입장보다 며느리들의 입장을 먼저 생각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며느리들에게 이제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고 장래를 걱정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고향으로 돌아가라. 너희들 살 길 찾아가라. 그렇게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제 다시 고향으로 가서 팔자 고치고 잘 살아라, 뭐 그런 의미겠죠. 새로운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자기 입장보다는 며느리들을 먼저 생각하고 며느리들의 아픔을 먼저 사랑하는 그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물론 오르바는 갔지만 룻도 참 귀한 모습이 있었어요. 룻은 어떤 모습이 있었습니까? 룻은 또 무엇을 보았냐면 자기 시어머니의 아픔을 본 거예요. 자기도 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이제 며느리들까지 다 떠나고 나면 자기 시어머니는 진짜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시어머니의 아픔을 보게 된 거고 시어머니의 아픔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아들을 잃고 남편 잃고 며느리까지 가면 이 늙은 노모는 이제 더 이상 살 수 있는 길이 없거든요. 그 어머니의 아픔에 공감을 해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정말 신비한 역사가 일어나죠. 시어머니와 룻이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고 사랑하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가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룻이 거기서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하죠. 우리가 잘 아는 룻의 고백, 룻기 1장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뭐예요? 어머니와 내가 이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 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이 고백 아닙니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이것은 둘이 이제 하나가 되었다라는 고백인 거예요. 사실 지금 당장 룻이 이런 위대한 고백을 했다고 눈앞에 뭐 대단한 일들이 펼쳐지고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룻과 나오미가 그 아픔을 통해서 서로 그 아픔을 공유하고 아픔까지 사랑하게 되니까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 하나됨이 역사가 나타나는 순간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기적의 스토리들이 펼쳐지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교회에 능력이 있는 교회입니까? 그렇지 않죠. 서로 그것 때문에 만나서 서로 뻐기고 자랑하고 그럴 때 오히려 교회는 시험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겠죠. 오히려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 아픔까지 사랑하게 될 때 그때 하나가 되고 깊은 사랑의 관계를 우리가 나누게 될 줄 믿습니다. 마귀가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에게 자꾸 주는 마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마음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아픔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는 겁니다. 아픔을 두려워하게 해요. 여러분, 고통을, 통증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속에 어떤 두려움이 있냐면 아픔은 아픈 거야, 괴로운 거야, 힘든 거야, 무서운 거야. 자꾸 마귀가 그런 생각으로 우리를 속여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공유하는 것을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가까이 다가가기를 힘들어요.
그래서 도망치거나 아니면 두려우니까 회피하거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같이 아픔을 느끼고 같이 눈물을 흘리고 같이 그 아픔을 공유하게 될 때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고 거기에서부터 하나됨의 어마어마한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능력과 은혜가 더욱더 넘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 맺겠습니다. 두 가지 하나됨의 원리 두 가지를 나눴죠. 하나됨의 원리 첫 번째가 무엇이죠? 약한 자들, 지극히 약한 자들까지도 함께 움직이는 교회, 약한 자들까지도 함께 사역에 동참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때 우리 교회는 건강해지고 하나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부득불 자랑할 것이 뭐라고 해요? 11장 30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건 다른 거 하나도 없고요, 우리의 연약함, 약한 것을 자랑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진정한 능력은 그래서 어디에서부터 나오느냐? 약함에서 나오는 것이고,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아픔이 하나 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아픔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의 아픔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같이 다가갈 수 있고 손 내밀어 줄 수 있고 같이 그 아픔을 공유할 수 있는 우리 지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교회의 진정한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교회, 사랑의 줄로 굳게 메어주신 그 사랑의 교회를 약한 자들을 끌어주고 또 서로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더욱더 하나 되게 하는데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